오, 우리 깜이 싹수처럼 노란 개나리네. 난 깜이 특식 사러 가는데. 요거 요거. 아니다, 요거 사야겠다. 멍멍이 오늘 병원 가야 돼요. 알고 있어요? 아침이라 졸려. 밥도 안 줘, 엄마가. <laughs> 먹고 와? 응? 가서 착하게 네 하고 얼른 진료받고 와. 알았지? 맛있는 거 해놓을 테니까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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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 곧 나올 거야. 엄마 곧 나올 거야. 너 저번에 여기 들어갔다가 어? 다른 강아지 우는 소리 듣고 놀라가지고 밥도 안 먹고 부들부들 떨어가지고 응? 병원 갔다 온 거 기억 안 나? 여기 들어가면 또 너 아파. 여기 또 들어갔다가 어떡하려고. 좀만 기다려. 엄마가 네가 싫어하는 시꺼먼 애 데리고 올 거야. 응, 응, 엄마 금방 와요. 저기 엄마 온다. 저기. 솜이 엄마 보여? 저기 엄마 온다. 아이고, 씩씩이도 온다.
루비 왔어요.
안녕.
루비. 형아, 형아.
안녕, 개루비. 어이구. 걱정은 나랑 엄마만 하는 것 같아. 얘는, 아! 아! 얘는 그냥 신나.
진짜 엄마 머리 뜯는다.
아, 저 또라이 저거. 아유, 걔 걱정은 엄마랑 나랑만 한다니까. 저분이 아까 형 일하느라 못 봤는데 우리 씩씩이 싹 병원 가서 의기소침할 줄 알았는데 더 또라이가 돼서 그런 것 같아. 야! 검사 다 받았냐? 응? 너 하얀 데 먹을래? 검은 데 먹을래? 너 검으니까 하얀 데 줄게. 솜이는 하얘니까 검은 데 주고. 슉슉. 아이고, 고생했죠. 아이고, 고생한 멍멍이. 솜이 일로 와! 일로 와. 솜이 여기 있어. 일로 와. 솜이가 잘 먹네. 먹어, 먹어. 아이고. 병원 가서 검사 받느라고.
병원 가서 검사 받느라고 쫄쫄 굶고 가서 형이 사온 거야, 알았지? 형이 히키코모리라 집 밖에 잘 안 나가는 거 알지, 게루비? 응? 너 때문에 나갔다 왔어. 맛있냐? 맛있어? 허겁지겁 먹네. 배고팠어. 아이고. 에휴. 떨어진 것도 깔끔하게 먹네. 배고팠구나, 우리 게루비. 너 지금 들어가면 누나한테 물린다? 야, 너 지금 들어가면 누나한테 물린다고. 일로와, 누나가 너 살려주지 않을 거야. 지금 들어가서 개겼다가. 아이고. 랄라? 여기? 잘 먹고 나왔어. 또 교대해서 먹네. 야, 하루에 것에 탐하는 건 이게 최고야. 응? 먹지? 아, 너 진짜 먹으니까 신나네.
아이고, 우리 불쌍한 새끼. 아이고.
너 불쌍한 건 치킨 열다섯 마리를 날리고 날리는 나 아닐까? 반성해. 반성해. 형이 치킨 얼마나 좋아하는지 알지?